안녕하십니까. 가치평가 전문가 엄성환입니다. 저와 같이 이제 주식 가치평가 시리즈라는 요 공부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우리가 많은 분들이 요새 사실 주가가 워낙 좋으니까 주식 투자 안 하시는 분들이 안 계시잖아요. 근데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뭐 저 역시도 과거에 그랬지만, 아, 지금 오를 것 같다, 그럼 사자, 뭐 조금만 올랐다, 뭐 예를 들어 10,000원짜리 샀는데 뭐 11,000원이 됐다, 아, 그럼 팔아야 될까? 팔지 말아야 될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소문에 듣고 그냥 소문에 사고 팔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주식시장이라는 거는 굉장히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참여하는 시장이죠. 어떻게 보면은 많은 정보를 가지고 또 많은 세력도 존재하는 그런 시장인데, 최소한 그런 곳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하고 경쟁을 하려면 어느 정도 주식이 어떻게 평가되고 내가 이걸 어떻게 평가해야겠다, 한번 같이 학습을 해보시면 어떨까 제안 드립니다. 그래서 경제 분석부터 보겠습니다. 주가가 오르는 장세는요, 크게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이제 오르는 장세만 본다면 실적 장세와 유동성 장세가 있습니다. 실적 장세라는 건요, 기업의 환경이 좋아지고 경제가 좋아져서 기업이 돈을 잘 벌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죠? 아, 앞으로 이 기업의 전망이 좋구나. 당연히 주식이라는 것도 어떤 자산이잖아요. 그죠? 돈을 낳는 자산인데 이 자산이 앞으로 돈을 더 많이 날 것 같다. 그러면 자산의 가치가 오르고, 이 자산이 앞으로 돈을 더 적게 벌 것 같다. 그럼 자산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적 장세라는 거는, 그렇죠? 기업의 실적이 좋아져 가지고, 예, 어떻게 보면 경제 환경이 좋아지고 기업의 실적이 좋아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많은 주식을 사게 되고 주가가 오르고, 이러한 장세를 실적 장세라고 하는 거죠. 보시면 이런 커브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거든요. 수축기, 그렇죠? 주가가 떨어지고, 그렇죠? 회복기, 바닥에서 이제 회복을 하고, 확장기, 후퇴기. 그래서 경기 회복, 실적 개선, 주가 상승. 어떻게 보면 이런 선순환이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이제 실적 장세라고 한다. 그다음에 주가가 오르는 과정. 이번에 이제 두 번째는 실적 장세가 아니라 유동성 장세예요. 유동성은 아까 말씀대로 시중에 돈이 많아져요. 돈이 많아지면 뭐죠? 동네 개들도, 그쵸? 5만 원짜리 지폐를 입에 물고 다녀요. 동네 고양이들도 5만 원짜리 <laughs> 지폐를 들고 가가지고 편의점 가서 자기가 사 먹을 거를 사는 거예요. 그만큼 돈이 막 흔해지는 거죠. 돈이 너무 흔해지면 돈 가치가 떨어지죠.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죠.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자산의 가치는 올라가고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주식이라는 거, 기업이라는 것도 하나의 자산이니까 가치가 올라죠. 보시면 저금리, 기본적으로 저금리로 시작해요. 유동성 장세는. 왜? 시중에 돈이 많아지려면요, 금리가 낮아야 돼요. 금리가 높아지면 어떻게 되죠? 예를 들어 지금 금리가요, 기준금리가 뭐 0.5%예요. 근데 시중에 우리가 은행에 맡기더라도 1억 맡기더라도 1년에 이자로 주는 게 얼마나 되겠어요? 얼마 안 돼요. 100만 원도 채 될까 말 거예요. 근데 금리가, 예금금리가 뭐 1%에서 10% 올랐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죠? 다 은행에 예금하려고 그래요. 금리가 올랐으니까. 그 얘기는 시중에 있는 돈들이 막 돌아다니는 돈들이 은행의 금고로 싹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저금리가 되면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요. 그렇죠? 그다음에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니까 사람들이 이걸 막 뭔가를 사요. 또 저금리가 되면요. 그래서 유동성이 증가하고, 유동성이 증가하면 저금리하고 채권 가격은 좀 달라요. 왜냐하면 채권 가격은요, 꾸준하게 원금하고 배당을 받는데 저금리가 되면 1년 후의 돈과 지금의 돈이 같은 값이기 때문에 저금리 때는 보통은 채권 가격이 올라요. 그러니까 채권 가격이 오를 만큼 오르니까 사람들이 아, 나 이제 채권 투자 못 하겠다. 왜? 채권을 사가지고 돈을 벌기가 어려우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으로 돈이 많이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물가 상승, 실물 자산 상승, 채권 가격도 상승하니까 돈들이 주식시장으로 옮겨지고, 그렇죠? 여기까지는 좋아요. 주가 상승까지. 근데 계속 저금리가 유지되고 시중에 돈이 많이 풀어요. 그러면은 산사태가 발생할 때 보면요, 조그만 눈덩이가 고르고, 그래서 더 커지고 또 문을 뭉치고 뭉치고 하는 것처럼, 그러다 어느 순간 엄청나게 큰 공이 되는 것처럼 주가 역시도 주가가 상승한 건 좋은데 이게 계속되면 과열되면, 그죠? 사람들이 야, 옆집 사는 누구도 주식 투자해서 얼마 벌었대. 야, 누구도 얼마 벌었대. 그럼 나만 소외되는 거잖아요. 나도 사야지, 너도 사야지, 다 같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을 원래는 시중에 100조만큼 돈이 풀렸지만 너도 나도 사야지 하니까 이 돈들이 100조보다 더 많은 돈들이 주식시장으로 흘러가고, 그러다 보니까 주식의 물량이라는 거는 정해져 있는데, 그죠? 주식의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고, 이게 어느 정도 적정 이상보다 많이 올라가면 이제 버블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과열이 되고, 이 과열이 됐을 때 두 가지예요. 그죠? 하나는 연착륙이냐, 하나는 경착륙이냐, 그죠? 소프트 랜딩이냐, 하드 랜딩이냐. 이게 과열됐을 때 갑자기 급락할 것인가, 아니면은 천천히 하락할 것인가. 요게 이제 또 포인트죠. 유동성 장세는요, 그 끝이 대부분은 주가 급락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 유동성으로만 주식이 오를 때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중하게 주식 투자를 하는 그런 지혜가 좀 필요합니다.